네, 안녕하세요. 백구입니다. 금일 영상에서는 제가 개인적으로 눈여겨보고 있는 3명의 트레이더분 최근 비트코인 관점 정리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블런츠, 돈 알트, 루틴 이렇게 세 분들의 최근 관점을 준비해 봤고요. 첫 번째로 이 블런츠라는 분은 트위터에서만 활동하는 해외 트레이더로 트위터 팔로워 수는 22만 명 정도 됩니다. 비트코인 2019년 저점을 6개월 전인 2018년 6월에 정확히 예측한 분으로 유명세를 타신 분입니다. 본인의 관점을 업로드 하실 때는 보통 엘리어트 파동이론을 기반으로 업로드를 하시고요. 금일 업데이트한 관점을 보시면 비트코인이 상승 5파동이 큰 한 파동에 대한 조정을 보고 있다라고 합니다. 엘리어트 파동이론의 기본 구성이죠. 1, 2, 3, 4, 5 상승 파동 후에는 ABC한 조정이 나온다. 그 이후 새로운 상승 파동이 시작된다. 현재 블런츠라는 분은 A 파동의 저점을 25K 초반을 보고 있고요. B 파동 반등 이후에 C 파동의 저점을 21K 중반 정도로 생각하고 관점을 업데이트를 했습니다. 다음 두 번째로 꽥꽥 오리 형님이라고 불리는 트위터에서 활동하시는 해외 트레이더 돈 알트입니다. 이분은 작년 말 비트코인 매수를 알리면서 유명세를 타신 분입니다. 작년 2022년 11월 17일 나는 비트코인 16,400달러에 꽤 많이 샀다. 그리고 10만 달러에 팔려고 한다. 중간중간 글은 업데이트 하겠다. 이때 이 글을 올리시고 욕을 굉장히 많이 먹었던 분인데 정확히 2개월 후에 1월 17일 정확히 두 달이 지났다. 비트코인 현재 21,350달러에 거래되고 있다. 그리고 또 두 달 후 3월 21일 현재 비트코인 28,200달러에 거래되고 있다. 꽤 성공적인 매수를 하셨죠. 그리고 4월 12일 비트코인 3만 달러를 돌파했을 때 일단은 포지션을 종료한다고 했습니다. 지금 두 배 정도 수익에 만족을 하고 좋은 기회가 올 때까지 잠시 쉰다고 했고요. 하락을 보는 건 아니지만 앞으로 몇 달 동안은 좀 편안하게 지내고 싶기 때문에 매도를 했다라고 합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비트코인이 31K까지 상승 후 현재 조정이 나오고 있어요. 매도도 꽤 잘 하셨죠. 도날트의 최근 비트코인 관점 업데이트 내용을 보면 이번 주 비트코인 약세장으로 마무리되었다. 현재 천천히 하락세가 이어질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다라고 합니다. 여기 왼쪽에 도날트 분이 체크해둔 매물대 구간이 21K 중반부터 25K 초반 구간입니다. 내가 중장기 스윙 관점으로 현물 매수 보시는 분들이 있다라고 한다면 이 구간 눈여겨봐야 되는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분은 암호화폐 카페 중 가장 큰 커뮤니티인 네이버 카페 가투펍에서 활동하시는 루틴이라는 닉네임을 활동하시는 네임드 분입니다. 2021년부터 비트뿐만 아니라 alt 관점을 꾸준히 공유해 주시는 분입니다. 현물로 2022년 4월 기준 100억을 달성하신 분이고요. 100억의 루틴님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고정 댓글을 통해서 루틴님의 글을 보실 수 있습니다. 대략 설명을 드리자면 2017년 10월 2천만 원을 목표로 22년 4월 100억 달성을 하셨고요. 2022년 10월 선물 매매를 본격적으로 시작하시면서 저희 웰시 소통방에 들어오신 것 같습니다. 선물 소통방에서 전문가들이 매매 팁을 공지를 공유를 드리고 있는데 현재 루틴의 매매 팁 공지글을 주기적으로 올려주고 계십니다. 공지글을 잠깐 보시면 좀 길지만 제가 느꼈던 거는 역시 시드가 크신 분의 분석답다라는 걸 느꼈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짧은 프레임에서 단타하신 분들에게는 도움이 크게 안 될 수 있어요. 제가 이렇게 느낀 이유는 루틴님 같은 경우 비트코인의 가격에 초점을 주고 있지 않고 매수 시점, 즉 시간적 프레임을 우선시 두고 매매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이번 2023년 1년이란 큰 틀에서 루틴님의 매수 시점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 링크 고정 댓글 통해서 소통방 입장 시청 후 참고해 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 웰시 UID로 가입할 경우 볼린저 밴드 RSI를 활용한 매매법, 이평선 RSI를 활용한 매매법, 캔들과 이평선을 활용한 매매법을 같이 전달드리고 해당 매매를 적용할 수 있도록 따로 텔레그램방에서 적용 가능한 자리가 나올 경우 같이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가입 후 원하는 매매법 받고 입장 후 사용하시면 되고요. 저희가 가입 및 매매가 어려워하신 분들이 너무 많이 계셔서 상담 채널에서 매매 방법 및 가입 방법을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인원을 한 번에 받기는 어렵습니다. 이번 주 딱 10명만 가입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길 바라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고 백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1, 2, 1, 2, 3, 4.
할아버지 할머니.